청주 드림교회가 기독대안학교인 하디글로벌스쿨을 설립하고 개교기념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. 예배에서 하디글로벌스쿨 이사장 문영길 목사는 처음 시작하는 이 학교를 통해 하나님의 귀한 뜻이 이루어지길 바란다며 글로벌 기독인재들을 양성하고 한국교회 다음 세대 양육의 모델이 되는 학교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
하디글로벌스쿨은요, 천팔백구십 년에 한국에 온 하디 선교사를 기억하는 학교입니다. 이 학교는 성경을 바탕으로 교육을 하고 그리고 창의적인 교육을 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이웃을 섬기는 일에 준비된 아이들로 키워내는 목적을 가지고 학교를 세웠습니다.
하디글로벌스쿨은 에스오티 기반의 교육을 중심으로 예배와 묵상 등 철저한 신앙교육을 해나가며 기독인재를 양성할 계획입니다. 또 주요 교과 과목과 교양 과목을 학습하고 필드트립과 비전트립 등 각종 문화 콘텐츠를 통해 전인적 교육을 이뤄나간다는 방침입니다. 하디글로벌스쿨은 청주 드림교회가 cts의 다음 세대 지원센터의 자문을 받아 설립한 학교입니다.